안녕하세요. 경수손상 환자의 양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손에 마비가 없는 흉수손상 환자분들의 양치가 쉬운 활동입니다. 하지만 손에 마비가 있는 경수손상 환자분들에게는 칫솔을 들고 양치하는 것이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손과 손목에 마비가 있는 경수 오 번 완전손상 환자분들은 두 손으로 맞잡고 칫솔질 할 경우에는 상체가 앞으로 넘어질 수 있어서 두 손으로 맞잡아 칫솔질하기 어렵습니다. 두 손으로 맞잡아 칫솔질하는 것보다 손목 지지 보조기에 포켓에 칫솔을 끼워서 칫솔질하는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칫솔질 하다가 칫솔의 방향을 바꾸고 싶은 경우에는 칫솔을 살짝 물고 손의 방향을 바꾸어주며 칫솔의 방향이 원하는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일반 칫솔 대신 전동 칫솔을 사용하면 칫솔을 치아에 대고 있기만 해도 진동 칫솔이 치아를 닦아주어서 깨끗하고 편하게 양치할 수 있습니다. 경수 육 번 완전 손상 환자분들은 손목의 신전이 가능하며 두 손으로 칫솔을 맞잡아 양치질해도 균형이 좋은 분들은 앞으로 넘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손으로 칫솔을 맞잡아 양치하는 것들이 가장 좋습니다. 그 이유로는 양손으로 칫솔을 맞잡아 양치질을 할 경우에 칫솔의 방향과 칫솔질의 강도를 조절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두 손으로 맞잡을 때 상체가 앞으로 넘어질 수 있거나 두 손 잡기가 익숙치 않은 분들은 두 손으로 칫솔을 맞잡지 않고 손가락 사이에 칫솔을 끼우거나 유니버설 컵를 사용하여서 칫솔을 끼워 양치합니다. 경수 육 번 완전마비 환자분들의 양치하는 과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쥐기 쉽도록 손잡이가 큰 물컵, 타월, 칫솔과 치약을 준비하고 보조도구를 사용할 경우에는 보조도구를 손에 착용하십시오. 먼저 보조도구를 착용해서 양치하는 분이면 보조도구에 칫솔을 끼우고 치약 뚜껑을 입으로 열고 두 손으로 치약을 눌러서 치약이 나오면 앞니나 칫솔에 바릅니다. 그리고 칫솔로 양치를 하고 수전을 조절하여 물을 흐르게 한 후 손잡이가 큰 물컵을 사용하여 입을 헹굽니다. 이때 입을 헹구기 위해 상체를 숙여야 한다면 상지로 상체를 지지한 후 상체를 숙여줍니다. 충분히 입을 헹구고 난 후 입 주변을 물로 닦습니다. 그리고 수건을 사용하여 물기를 말려주십시오. 경수 오 번 완전마비 환자분은 손목 지지 보조기에 칫솔을 끼웁니다. 자동으로 칫솔을 가져다 대면 치약이 나오게 하는 보조기가 없다면 칫솔에 치약을 바르는 것은 보호자가 도와줍니다. 칫솔로 양치를 하는 동안 칫솔 방향을 바꾸고 싶으면 앞에서 설명한 것과 같이 입으로 칫솔을 물어 칫솔의 방향을 바꿔주며 양치합니다. 그 후에 손잡이가 큰 물컵을 사용하여 입을 헹구고 이때 상체를 숙여야 한다면 상체를 보호자가 잡아주거나 상지로 상체를 지지할 수 있다면 상지로 상체를 지지합니다. 그 후 입을 충분히 헹구고 입 주변을 물로 닦은 후에 수건을 사용하여 물기를 말려주십시오. 이상 양치하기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